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 GARAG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메르세데스 C-클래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 차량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퍼포먼스까지 모두 겸비한 모델로 다시 한번 메르세데스의 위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 C-클래스의 정체성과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더해 완성도를 끌어올린 것이 특징입니다. 2026 C-클래스는 외관부터 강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형태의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되었고 날렵한 라디에이터 그릴은 메르세데스의 최신 패밀리룩을 반영합니다. 범퍼 디자인도 공격적이고 스포티하게 바뀌어 도로 위에서 단연 눈에 띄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측면에는 유선형의 바디라인과 크롬 라인이 더해져 고급스러움이 강조되며 새로운 19인치 휠 디자인은 다이내믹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 역시 디테일이 강화되어 슬림한 테일 램프와 디퓨저 디자인이 차량의 균형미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은 이전 모델에 비해 더욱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되었으며 어떤 각도에서 보더라도 메르세데스의 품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고급 세단다운 분위기와 첨단 기능이 조화를 이룹니다. 대시보드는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새롭게 개선된 세로형 MBUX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터치와 음성 인식을 동시에 지원하여 사용 편의성이 높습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고급 가죽과 알루미늄 트림이 혼합되어 있으며 도어 트림과 센터 콘솔까지 섬세하게 마감된 것이 인상적입니다. ambient light는 다양한 색상과 테마로 설정할 수 있어 야간 주행 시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뒷좌석 공간도 충분하여 패밀리카로도 적합합니다. 또한 무선 충전, 통풍 시트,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퍼포먼스 면에서도 2026 C-클래스는 매우 인상적입니다. 가솔린과 디젤은 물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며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주행거리와 연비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어 친환경적인 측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2.0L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약 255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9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부드럽고 민첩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드라이빙 모드는 컴포트, 스포츠, Individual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운전자 취향에 맞는 세팅이 가능하며 코너링과 브레이크 성능도 개선되어 운전 재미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전자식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하며 안락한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2026 C클래더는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Active Distance Assist, 차선 유지 어시스트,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교차로 보조 기능 등으로 운전자의 안전을 보장하며 반자율 주행 기술도 한층 정교해져 고속도로 주행 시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주차 보조 시스템도 개선되어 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주차를 도와주며 스마트폰 앱을 통해 차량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원격 시동이나 도어 제어도 가능해진 점은 최신 차량답게 매우 편리한 기능 중 하나입니다. 가격대는 모델과 옵션에 따라 차이가 있으나 기본형 모델은 약 5,500만원에서 시작하며 고급 트림이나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7천만원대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물론 가격은 다소 높은 편이지만 메르세데스만의 기술력과 고급감 그리고 신뢰성까지 고려한다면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BMW 3 시리즈, 아우디 A4 등이 있으며 각각의 브랜드마다 장점이 있지만 2026 C클래더는 균형 잡힌 성능과 고급스러움으로 여전히 많은 소비자들에게 높은 선호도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총평하자면 2026 메르세데스 C클래더는 외관 디자인, 실내 품질, 성능, 편의 기능, 안전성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되어 프리미엄 중형 세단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기술과 감성의 조화를 이루며 미래의 자동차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모델로 손색이 없습니다. 개인용은 물론 비즈니스용으로도 추천할 수 있는 차량이며 자동차를 통해 일상의 품격을 높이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AUTO GARAGE 채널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자동차 소식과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